인터넷 투자 정보, 유튜브, 종목 토론방, 넘쳐나는 투자 정보, 대체 어떤 정보를 봐야 하지? 재테크존! 당신을 위한 투자 정보가 한 곳에. SBSBiz 재테크존에선 실시간 투자 정보도 볼 수 있지. 1대1 종목 상담도 가능하지. 기업 탐방 리포트도 보여주지. 심지어 무료? 함께 가요 수익 꽃길로 재테크존과 함께. 검색창에 재테크존을 검색하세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이번 주 마지막 이슈 만나볼까요? 이번 주 삼성전자와 LG전자가 실적 부진을 나타내면서 3분기 실적 시즌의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지금 상장사들의 실적 전망치가 계속해서 좀 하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9월 말 기준으로 보게 되면 코스피, 코스닥 상장사 265곳 중에서 3분기 실적에 대한 증권사 전망치가 거의 절반에 가까운 125개 기업이 한 달 전 대비해서 하향 조정이 됐고요. 4분기 실적 전망도 하향이 되고 있는데 증권사 3곳 이상에서 실적 전망치를 제시한 상장사 261개 기업 가운데 무려 108곳이 4분기 영업이익이 1분기 전에 비해서 좀 하향 조정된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이유를 꼽아보자면 미국의 금리 인하 그리고 중국의 경기 부양이 실물 경기, 우리나라 실물 경기에 반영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고요. 또 최근에 불거졌었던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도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은 불안한 3분기 실적 시즌을 맞게 됐는데 하지만 이럴수록 실적주를 중심으로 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죠. 한 금융정보업체에서 3분기 높은 영업이익 증가율을 기록할 옥석들을 선정했는데요. 다양한 종목들이 이름을 올렸는데 특히 롯데관광개발이 전년 대비 무려 5000% 이상의 경이로운 영업이익 증가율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최근 중국 부양책 관련주로도 두각을 나타냈는데 계속해서 상승 랠리 그럼 기대해봐도 괜찮은 걸까요?
네, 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 매물대인 1,500원을 좀 돌파해 준다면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롯데관광개발은 제주도 카지노가 주요 매출처인데요. 코로나 이후에 관광객 회복과 그리고 특히 중국 경기 활성화에 대한 여행객 증가 기대감이 큰 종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3분기 영업이익을 살펴보면 192억 정도인데요. 코로나 이후 관광객 감소가 있었기 때문에 좀 기저효과가 반영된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지난해 대비해서는 무려 5,500% 이상 크게 증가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가도 8월 지수 폭락 구간에서 바닥을 다지고 저점과 고점을 꾸준히 높여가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1,500원 매물대를 돌파해준다면 한번 폭발적인 강세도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 밖에도 수천 퍼센트의 이익 증가율이 기대되는 종목들이 많은데 이 가운데 가장 주목할 만한 기대주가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지속해서 보고 있는 종목들이긴 한데 PSK홀딩스를 SK하이닉스와 함께 보고 있거든요. 이 PSK홀딩스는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다가 HBM 양산용 reflow 장비라든가 DSCOM 장비를 갖다 납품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SK하이닉스가 3분기 영업이익이 7조 원을 돌파했다. 그러면 결국 PSK홀딩스도 거기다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상승해서 SK하이닉스가 올라가면 PSK홀딩스가 상승하는 이런 연쇄 효과를 갖다가 생각하시면서 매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치는 6만 원과 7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들이 돼서 지금부터 꾸준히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top pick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네, 호실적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살펴봤는데요. 역시 불안한 장세일수록 기본에 충실한 전략이 필요한 법이죠. 그렇다면 어떤 섹터가 호실적을 등에 업고 기분 좋은 상승 랠리를 펼치게 될까요? 세 분이 기대 섹터를 엄선해 주셨습니다. 확인해보죠. 방산주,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그리고 2차전지 플러스 반도체, 바이오주, 유한양행. 김호영 대표님 앞서서도 이제 비만 치료제, 바이오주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의견을 주셨는데 이번 실적 시즌 역시 좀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라고 보시나 보네요.
일단 수치면에서 압도적으로 이제 좀 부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특히 유한양행의 영업이익이 무려 3,800%가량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앞서서 바이오주의 외국인 수급이 몰리는 이유로 실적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대표 기업이 바로 유한양행입니다. 물론 지금 주가는 다들 아시다시피 워낙에 높기 때문에 조정이 반드시 또 필요하겠지만 실적만큼은 역대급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3분기 매출액 5,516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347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매출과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14% 정도 늘어났지만 영업이익은 무려 3,834%가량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매출 같은 경우에는 분기 사상 최대가 유력한 만큼 조정 구간 이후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추가적인 주가 상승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김용구 대표님은 이제 2차전지와 반도체주를 주목해야 된다. 역시 종목 선별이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캐즘 현상을 지나면서 주가가 바닥권에 와 있어서 제가 필살기에 출연하면서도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주력주, 주도주를 말씀을 드렸거든요. 뭐 LG엔솔들을 비롯해서 LG화학 또 그 외에도 몇 종목들을 갖다가 중소형주들 중에서도 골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지금 소개해드린, 추천해드린 시점 이후에 상당폭 올라와 있지만 아직도 2차 전지의 주도주로서의 역할 자체는 충분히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도 충분히 보여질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대신 그 종목들은 이미 바닥권에서 매집을 해서 이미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가 매수하라고 얘기가 좀 어렵지만 반도체주들은 이미 떨어진 상태에서 이제 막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찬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반도체 역시 실적이 중무장된 이런 종목들이 좋은데 역시 지금으로서는 엔비디아를 볼 수밖에 없고 엔비디아의 연속적으로 납품하고 있는 SK하이닉스를 안 볼 수가 없는 것이죠. SK하이닉스도 역시 지속해서 뭐 모건 스탠리가 목표 주가를 낮췄던 어쨌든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지금은 주가를 싸다는 입장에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을 때 20만 원 돌파가 관건이라고 그랬는데 20만 원만 이제 목전에 와 있거든요.
그것만 돌파하면 쉽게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바닥권부터 매집하고 있고 지금도 매수고 앞으로도 조정받을 때마다 매수 관점으로 보실 수 있는 그런 유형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태훈 대표님 이제 방산업종 언급해 주셨는데 자세히 좀 전해주시죠.
네, 뭐 시장의 삼두마차라고 할 수 있죠. 네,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네, 세 가지 업종이 시장의 중심에 놓여 있는데요. 그 뒤에서 소리 없이 네, 상승하고 있는 방산업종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방산업종은 2분기에 이어서 3분기에도 호실적이 예상이 됩니다. 특히 현대로템과 한화시스템은 당초 영업이익 예상치에서 약 20% 정도 상향 조정되면서 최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글로벌 전쟁 이슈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K방산 수출 지역이 중동에서 동유럽 그리고 미국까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3분기 호실적에 이어서 4분기에는 더 좋은 실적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방산 업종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주식은 물론 돈 되는 재테크 정보 검색창에서 재테크존을 검색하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에 필살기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다양한 주식 정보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No stopping me breaking barriers. I keep on crushing it till I am done. I didn't get here by accident. No, I've been gunning it since I was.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